뭐 하시고 계세요? 희재 씨 뭐 하세요? 뭐 하고 있어요? 어, 네팔 인도 재밌겠다. 희재 씨 저랑도 한번 놀러 가요. 저 쇼미 지원 안 했습니다. 저랑도 놀러 가시죠, 희재 씨. 불이요? 아, 전기세 아깝습니다. 불 안 킬래요. 인스타 왜 안 해요? 인스타 그만둘 거면 저한테 디엠으로 전화번호 좀 보내주세요, 희재 씨. 저 요즘 약간 살짝 그냥 진짜 막 산 같은데 아니면 약간 사람 별로 없, 없는데 약간 별 잘 보이고 약간 살짝 요런 느낌? 요런 느낌이에요. 음. 음. 에비코다. 음. 어디든 가시죠, 희재 씨. 뭐 하고 있어요?
아, 아, 뭐야. 저, 저 지금 도서관에서, 이 뭐, 어디, 뭐지, 이거?
어디에요, 지금?
그, 아니, 그 있잖아.
안마의자?
그, 색인, 색인, 백, 빈, 빈백, 빈백에서 누워서 지금 여, 여행 계획 짜고 있어요.
빈백? 어, 인도로 가세요?
와. 네, 인도 가려고요. 북인도에.
어, 어, 재밌겠다.
그쵸. 아, 런닝 런닝 요즘 하세요? 하세요? 스토리 안.
저 지금 좀 쉬고 있어요, 요즘.
아, 좋네요.
예.
아, 아, 신기하다.
희재 씨 왜, 아, 만약에 인스타 그만두면 저한테 디엠으로 그 전화번호 좀 넘겨주세요.
아, 저, 아, 진짜 그럴까요?
예.
아, 이게, 이게 진짜, 이, 잠깐만, 도서관이라서 지금 시끄러, 시끄럽게 하면 안 돼서. 잠깐만요.
예, 예. 알겠어요.
아니, 갑자기 영통을 해요.
아, <laughs> 그냥요, 보고 싶었어요.
아, 진짜? 아니, 저 근데, 예, 그, 인스타 안 한다는 게 아마 인도나 이런 데 가서 내가 그 할지를 모르겠어요.
아, 그냥 약간 힐링하러 가는 거예요? 그냥 그냥 재밌게 놀게, 놀라고?
예, 그냥 막 유목민들이랑 같이 막 염소, 염소 몰고 그러려고요.
아, 재밌겠다.
그쵸? 어, <laughs> 선생님, 그래서 뭐,
저도, 저도 가요.
같이 가요?
<laughs> 언제 가요?
저 다음 달 십일월 중순쯤 가요.
아, 그렇구나.
와, 신기하다. 지금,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저 그냥 누워서 있다가 밥 먹고 이제 다시 누웠어요.
아, 잔잔하네요.
예. 아, 이지 씨 어디, 어디 쪽에 있어요, 요즘?
아, 저, 글쎄요, 지금 여행을 하고 돌아와서 그냥 저도 요즘 집에만 있어요. 강북구 쪽에 있어요, 저는.
어, 아. 그러면 다음 주 중에 한번 보시죠, 이지 씨.
어, 진짜요?
예.
제가 다음 주에 또 여행을 가서 금요일, 금요일 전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주 금요일 전, 전.
다음 주 금요일 전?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디엠으로 한번 날짜를 잡아보시죠.
저야 뭐, 등산을 하든 뭐 러닝을 하든 한번 만나요.
예. 좋습니다.
근데 우리 뭐, 얘, 좋아요.
맛있는 것도 먹고,
우리 뭐 얘기할 게 있을란가, 근데?
뭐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, 그냥 <laughs> 뭐 스몰 토크 하고
아, 아, 좋다.
하면 되죠, 뭐.
아, 선생님, 그러면 이따 저녁도 드세요?
이따, 이따가 저녁 먹냐고요?
네.
네, 먹어야죠, 이따가.
아, 맛있게 드세요. 아, 나 근데 요, 요즘에 너무 심심해요, 저 근데.
알겠습니다. 저도요.
심심해요, 레드- 왜, 왜?
저요? <laughs> 저 지금 하는 게 없어요. 지금 너무 심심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, 나도 너무 심심해서 이거 어떻게 시간이 너무 아까워.
그니깐요. 아,
뭐라도 해야 되는데 막 한 것도 없고.
아, 나도 지금 나가야겠다. 혼자.
오늘 나와서, 나와서 햇빛, 햇빛도 보고 할머니 막 주름 같은 것도 보고 막, 막 이렇게 막 좀 구경해야지 뇌가 살아나는 것 같아.
어, 카페, 카페를 가봐야겠다, 그러면. 무슨 책 읽고 있어요, 희재 씨?
책이요?
네.
저 거인의 노트라고 기록, 기록하는 방법을 알, 알려준 책을 읽고 있어요.
네. 아, 어, 책을 읽으시는구나.
네.
밖에 좀 쌀쌀하나요?
쌀쌀해요. 근데 막 엄청 춥진 않아요. 맨투맨 하나?
음. 아, 맨투맨 하나?
맨투맨 하나면 네, 폴, 폴라님 머리숱 많으시니까 안 추울 거예요.
희재 씨, 그러면은 저희 다음 주에, 다음 주 금요일 저녁 한번 봐요.
아, 좋아요. 한번 얘기해봅시다, 한번.
알겠습니다. 제가 연락할게요.
네. 여행 가기 전에 보, 봐요, 한번.
알겠어요.
네.
바이.
<laughs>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네.